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퇴근하기 전에 여기 아 진짜 몇 년 만에 찾아온 그 만석공원, 만석공원에 왔습니다. 아 제가 그 사회생활 초년생 때 여기 요 만석공원에 자주 왔었거든요. 아 옛날에 인계동도 다니면서 이렇게 아르바이트도 하고 예전에 여기 그 소실적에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나가는 길에 만석공원에 들려서 어, 진짜 몇 년 만에 한번 구경도 한번 해보고요. 어, 여기가 어떻게 환경이 바뀌었고 뭐가 좋아졌고, 어, 저도 저 나름대로 이제 다이어트 핏 건강 생활 운동을 할 겸 여기 왔습니다. 와, 되게 좋아졌어요. 여기 예전에 비해. 건물도 큰, 큰, 큰 것들이 많아졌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저기 지금 학생들이 열심히 운동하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야외 공연장, 야외 무대, 뭐 춤추고 노래하고 뭐 이벤트하고 행사하고 그러죠. 아, 저기 저, 저쪽으로 보시면 저도 요즘에 철봉을 많이 해야겠다 싶거든요. 어깨가 좀 좁아진 관계로 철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면 예전에 제가 항상 많이 즐겨 했던 취미 생활과 그런 놀이, 어, 저쪽에 엑스게임장이 있거든요. 인라인 타는데 오늘도 저의 요 발이 되어줄 인라인을 갖고 왔어요. 유산소 운동하기 참 좋거든요. 하체 근력 운동, 그리고 밸런스, 균형 감각. 아, 오늘은 이 수원이라는 도시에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사색도 좀 하고 이렇게 구경도 좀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걸어가면서. 네. 이렇게 운동, 자연 운동 할 수 있는 이런 생활체육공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나무하고 잘 어우러져서 잔디하고 어, 이렇게 돗자리도 깔고 텐트, 텐트는 모르겠어요. 돗자리도 깔고 피크닉, 피크닉을 할 수 있는, 어, 도심 속의 그런 좋은 곳 같아요. 아, 그리고 이쪽은 이제 화장실, 보이시는 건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이 정갈하고 깨끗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정갈하게. 아, 그리고 여기는 완전 등산로 같아요. 이렇게 높, 높은 나무들이 있어가지고 여기 공기가 매우 좋아요. 이렇게 맨날 차 타고 다니고 도심 속에 다니면은 약간 좀 그랬는데, 어, 여기는 공기가 좋네요. 어? 헐. 길을 잘못 들었는지. 어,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여기 대리, 대리석이거든요. 대리석. 지금 바닥, 바닥도 잘해. 바닥도 잘 해놨어요, 여기 안에. 여기 이렇게 물가도 있고요. 지금 저도 오늘 땀 좀 빼려고 다이어트도 할 겸 요 땀복을 입고 왔습니다. 땀복을 입었어요. 뭐 이렇게
자, 조심해.
저쪽 산책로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산책로. 어, 여기가 이제 만석 호수공원이에요. 만석 호수공원. 만석 호수공원. 여기 그냥, 여기 바닥은 그냥 조깅하기 좋고, 어, 뛰어가기 좋고 그런 곳입니다.
지금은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와, 여기 호수를 둘러싼 산책로가 굉장히 넓어가지고 어, 거리로 보면 어, 여기서 막 뜀박질하면 한 두 바퀴만 돌아도 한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운동 효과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오케이. 저기 강물에 오리들이 둥둥 뛰어다닙니다. 오리. 여기는 저쪽 오른쪽으로 보이는 거는 이제 정자동 쪽이에요. 오, 진짜 오래간만에 와보는 여기, 여기 만석공원의 어, 엑스게임장. 어, 지금도 오픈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예전에는 이곳에 와가지고 그 힙합 좋아하는 동생들이랑 뭐 인라인스케이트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여기 종종 이제 주말에 와가지고 연습하고 그, 그랬던 추억이 있거든요. 어디 보자. 아, 평일에는 어, 오픈이 안 되어 있나? 여기 바깥으로는 어, 그냥 레이싱 연습하는 곳, 안, 안쪽에는 저렇게 트랙이 있습니다. 트랙. 아, 한창 젊었을 때는 참 열정적으로 많이 탔었는데요. 이런 것도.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엑스게임장을 들어가 가지고 인라인스케이트 연습 좀 하려고 그랬더니 문이 닫혀 있네요. 지금 관리자가 어, 모르겠어요. 지금 평일이라 문을 안 여는 건지. 아, 여기도 공원이 되게 좋네요. 여기 테니스를, 테니스 칠 수 있는, 조성할 수 있는 장소가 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사는 지역보다 여기, 야, 이 공원 완전 별 다섯 개인데요. 없는 게 없는 공원 같습니다. 여기는 다 갖추었어요. 수원의 만석공원. 아, 운동하기 참 좋은 공원 같아요. 여기도. 아, 진짜 옛날 추억 돋네요. 여기서 막 세수도 하고 물도 약간씩 먹고 젊었을 때. <laughs> 어, 강아지랑 산책하시는 분들 많네요, 여기. 어, 여기는 사람이 적당히 많은 게 아니라 다른 데에 비해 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저는 아까 그 야외 무대 공연장 쪽에서 어, 개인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쭉 걸어오던 중, 어, 여기 가운데 이렇게 나무가 있고 원형으로 그려진 요런, 요런 장소가 있네요. 아, 이런 바닥에서는 인라인 스케이트 바, 바퀴가 좋아야 그나마 잘 굴러갈 텐데요. 아, 지금 한참 저녁 시간이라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가지고 그래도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다이어트를, 어, 아침밥을 먹고, 어, 점심은 굳이 뭐 챙겨 먹은 것 같지 않거든요. 안 챙겨 먹었습니다, 오늘. 지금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정신이 없어요. 지금 집중이 안 돼. 어저께는 쉬었어요. 어제는. 어제는 좀 몸이 계속 운동하다 보니까 따라주질 않아가지고 어저께는 그래도 조금 먹고 그냥 좀 편하게 쉬었습니다. 운동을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꼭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적당, 사람이 많긴 많은데 적당히 인라인도 타고 운-, 제가 제 개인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어딘지 찾아보고 있어요. 바닥이 좀 좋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요. 어, 여기 무대가 정말 크네요. 여기서, 아, 이쪽에서 그냥 운동을 해보겠습니다.